자, 그 다음에 리딩 튜터는 오늘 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앞 시간은 어차피 수업 시간에 다 정리할 건데 요거는 미리 여러분들 동영상 보라는 차원에서 오늘 일단 칠십사 페이지에 나오는 본문 내용만 먼저 한번 주어 동사 찾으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Every year 끊습니다. Every year on June twenty-first. 자, 유월 이십일 일 매년 이런 말이에요. 유월 이십일 일 매년. on이라고 하는 단어는 보통 우리가 날짜를 얘기할 때 쓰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로 기억하면 되겠고, 자, you can hear 시작합니다. 자, you can hear. 당신은 들을 수 있습니다. 뭐를요? 음악을요. 그러면 음악을 들을 수가 있는데 뒤에 from이란 말이 나왔으니까 뭐뭐로부터 이런 얘기예요. All over the world. 어디로부터? 전 세계로부터. 자, 전 세계로부터. 그러면 요걸 잠깐만 끊어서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자, 당신은 당신은 뭐 할 수 있다? 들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신은 들을 수 있습니다. 뭐를 들을 수 있다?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전 세계로부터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전 세계로부터 당신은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느낌표 들어갔네요. 미안합니다. The event. 자, 여기서 이벤트라고 하는 단어는 사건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떤 행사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한 행사는 is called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이 부분은 쌤이 설명을 따로 하진 않을게요. 일단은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인데 일단 의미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전에 한번 얘기했던 겁니다. 이렇게 am, are, is 같은 비동사가 들어가고 이렇게 일반 동사에 ed가 들어가게 되면 뭐뭐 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얘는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불려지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불린다 이런 얘기인데 뭐라고 불리느냐라고 보니까 뒤에 뭐가 나와요? 음, The Fête de la Musique or World Music Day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뒤에 내용은 일단은 뭐 생략하고요. 그래서 The Fête de la Musique라고 불리거나 아니면은 세계 음악의 날이라고 이렇게 불린대요. 자, 여기까지는 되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Its goal. Its에 지금 뭐가 안 붙어 있죠. 그럼 이거는 그것의라는 뜻으로 소유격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것의 목적은 목적은 뭐 하는 것이다. 뒤에 보니까 to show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서 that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보여주는 건데 뭐 anyone 누구든지, anyone 누구든지 뭐 할 수 있다? can make music 음악을 만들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를 했을 때는 다시 주어볼게요. 그것의 목표는 목표는 뭐뭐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나중에 쌤이 설명하겠지만은 요렇게 꼴 하는 건 일단 사람은 아니고 일단 뭐 사람이 아닌 어떤 뭐 물체도 아니고 아무튼 그 사람은 아니고 어떤 뭐 사물카기도 좀 그렇고 어쨌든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사람 아닌 단어에다가 is가 들어가고 이렇게 to 동사원형 이렇게 묶여지게 되면 나중에 우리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돼요. 그러면 show가 들어갔으니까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 접속사 세모 치면은 어떤 것을 보여준다. 마찬가지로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보여준다는데 여기서 뭐뭐가는 anyone, 그 다음에 뭐뭐 하는은 can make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러면 해석할 때 그것의 목표는 보여주는 것인데 누구든지, 알겠죠? 누구든지 음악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계 음악의 날에 나오는 사람들은 유명한 가수도 물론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은 주로 누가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와서 뭐 공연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행사를 치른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A번 넘어갈게요. A번 이렇게 잡고 it. 자, it 그것은 also tries. 자, tries. 그 다음에 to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일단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거는 그 이벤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벤트요. 그 이벤트를 얘기하는 거고 그 이벤트는 또한 tries to 하려고 합니다. make 만들려고 합니다. 뭐를 만들어요? 뒤에 보니까 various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various라는 단어는 다양한이란 뜻이에요. 다양한 kinds 합니다. 여기서 kinds는 종류. 그러면 다양한 종류의 뭐를, 음악을 어떻게 만들어준다고요? popular하게 만들어준대요. popular. 자, 이런 식으로 요거는 좀 구문이 어려우니까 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것은 그 다음에 also는 괄호치고요. 또한 뭐 하려고 노력한다? tries to는 노력한다는데 make까지 같이 갈게요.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까지가 동사고요. 만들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뭐를 만들려고 노력한다? 자, 다양한 종류의 음악이에요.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뭐하게? popular하게 만들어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인기 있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것의 목적은 누구든지 음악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들은 뭐한다? 다양한 종류의 음악들을. 그러니까 전 세계인들이 다 모이면 우리가 뭐 기타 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피아노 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북 치고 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붐바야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 그죠? 어쨌든 뭐 기타 등등 다 나와요. 알겠죠? 놀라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B로 넘어가시면, 자, 지금 이 문제가, 지금 일 번 문제가 뭐냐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지금 찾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 말이 왜 나와? 하는 걸 반드시 찾아줘야 되겠죠. B번 볼게요. 음악은 음악은 expresses. express란 말은 표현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를? emotion. 감정, emotion, 감정을 표현합니다. 무슨 감정요? Through sound 합니다. Through라고 하는 말은 뭐뭇을 뭐뭇을 통해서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through sound, 소리를 통해서 연주가 되어진다 이런 얘기죠. 자, 뭐 어쨌거나 한번 주어 동사 체크해 볼게요. 자, 음악은 표현합니다. 뭐를? 감정을. 뭘 통해서? 소리를 통해서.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이 말이 뭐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자, 그 다음에 C번 넘어가 볼게요. C번 on 그 다음에 무슨 날? 어, this day, 이 날에는. 그래서 이 행사 날에는 이 행사 날에는 뒤에 넘어가서요. 어, all kinds of musician 갑니다. All kinds of musician. 자, musician이라고 한다는 음악가 이런 뜻이고 all kinds of musician 하면 모든 종류의 음악가들. 그러니까 다양한 계층의 음악가들이 뭐를 한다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그러니까 아직 지금 수식어 나왔으니까 from amateurs. 철자 맞나요? Amateurs 맞죠? 자, to professional까지 나옵니다. To professionals. 자, 이게 뭐냐면은 아마추어라고 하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아마추어, 그러니까 비전문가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프로페셔널은 뭐냐면 전문가라는 뜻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가 from이라는 말로 해가지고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서 따, 다르게 하나 얘기를 할게요. 우리가 보통 from A to B라고 얘기하면 A부터 B까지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어. 자, 알겠죠? 쌤 밥을 지금 좀 먹은 지 좀 돼가지고 배가 고파서 지금 정신이 없나 봐요. 자, 어쨌든 전문가 이르기까지 뭐 한다? 어, gather on 갑니다. gather on. 모여듭니다. 어디에요? on 언제요? 아, 어디에요? 거리에요. 거리에 모여들고 그리고 또 뭐 한다는 거예요? 어, 카페. 카페에도 모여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떤 그 행사 날에 전 세계적인 어떤 음악가들이 다 모이게 되는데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은 어떤 뭐 무대 스테이지에서 모이는 사람도 물론 있긴 하겠지만 그냥 거리에서 이렇게 우리 왜 그 길거리 가면 왜 사람들 막 노래 부르거나 이런 사람 있잖아요. 기타 치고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카페 안에서 이제 뭐를 세팅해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뒤로 넘어가면 and 그리고 그리고 they perform for three 합니다. They perform. 그들은 Perform, 연주합니다. 어떻게? For free 하면은 공짜로 이런 뜻이에요. 자, 다시 주어 동사 볼게요. 어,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 자, 다시 할게요. 얘는 그냥 끊어주는 거고 all kinds of musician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from amateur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니까 아마추어, 비전문가에서 전문가에 이르기까지 모든 종류의 음악가들이 gather, 모여든다고요. 어디에? 거리에. 그리고 카페 안에. 이렇게 모여든다 이런 얘기예요. 됐죠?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perform이라고 하는 단어는 공연하다 이런 뜻이에요. 공연하다. 당연히 음악가들이 공연을 해야겠지. 음악가들이 뭐 일한다 이러진 않겠죠. 그래서 for free 어떻게 한다고요? 공짜로. 공짜로 연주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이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이러한 방식으로 한번 끊어주세요. 이러한 방식으로 어, 사람들은, 그럼 이거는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반적인 음악을 듣는 사람이겠죠. Can enjoy, 즐길 수 있습니다. 뭐를 즐겨요? Various. 아까 various 뭐라 그랬죠? 다양한이란 그랬죠? 다양한. 그래서 다양한 kinds, 종류의 음악을 뭐한다? 즐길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됐습니까? 자, 요것도 주어 동사 다시 볼게요. 얘는 그냥 끊어주는 거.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 있다? Can enjoy, 즐길 수 있다. 뭐를 즐긴다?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즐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 종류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은 내용을 그냥 밑책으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the first Fête de la Musique 요까지가 지금 주어예요. 그 다음에 took place란 말은 일어나다, 발생하다. 원래는 take place란 말이 뭐 발생하다, 생기다 이런 뜻인데 어, 여기서는 과거형 took를 썼기 때문에 발생했다 또는 뭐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디에서? In Paris, France. 프랑스에 있는 파리에서 처음으로 열렸는데 언제? 천구백팔십이 년에 열렸대요. 자, 그 다음에 now, 지금은 It is held 합니다. 자, 여기서 it은 아까 얘기했던 그 Fête de la Musique 그걸 얘기하는 거고 이게 is held라고 얘기를 하면 일단 적어 놓기만 하세요. 개최되다, 열리다 이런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hold란 단어가 원래 잡다란 단어도 있지만은 뭐뭇을 개최하다, 열다 이런 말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떤 행사가 열립니다. In more than a hundred countries. 그래서 백 개국, country는 나라예요. 백 개 나라 이상에서 열린다라고 얘기합니다. Including은 뭐뭇을 포함해서니까 베트남, 칠레, Japan, Australia, Germany, and Italy를 포함한, 그래서 여러 나라들을 포함한 다양한 국가에서 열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를 다시 해볼게요. 이 전체 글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은 그 특정한 그 Fête de Musique라는 그 행사가 열리고 그 행사의 목적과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 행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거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일 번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거는 그럼 과연 뭘까요? 그 말과 약간 좀 벗어난 듯한 느낌. 그렇죠. 요거는 수업 시간에 얘기할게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넘어갈게요. Fête de la Musique에 관해 언급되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행사 날짜 어디 나왔죠? 첫 번째 줄에 유월 이십일 일 보입니까? 그게 나오고, 그 다음에 행사 목적 요거는 세 번째 줄에 나오는 Its goal is to show 해가지고 거기 괄호친 A까지 요게 이제 목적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행사 장소는 어디 나와요? 뭐 전 세계로부터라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뭐 나와요? 파리에서 처음 열렸다라는 말도 지금 나오죠. 그리고 행사 장소는 거리나 카페에서 많이 열린다 이렇게 나왔죠. 행사 참가 신청 방법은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처음 개최한 나라는 파리스, 아 프랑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삼 번. 자, 세계 음악 데이는 take place, takes place 주 유월 이십일 일 매년 열립니다. 자, 모든 종류의 누가 모든 종류의 뭐가 참가를 한대요. 자, 우리 참가하다는 거는 참가는 누가 해요? 책상이 참가하다 이러진 않잖아요. 즉 사물이 참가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참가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사람을 나타내는 단어를 일 번 자리에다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들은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뭐 한다? 그러면은 뭐 당연히 여-, 음악을 연주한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단어에 맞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정도 확인을 해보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칠십사 페이지와 칠십오 페이지에 대한 설명은 요 정도 마치고 나머지 지문들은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